면에 1, 2, 3, 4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의 상자를 던져. 밑면에 적혀있는 숫자, 어차피 1, 2, 3, 4겠죠? 를 읽기로 한다. 이 상자를 세 번 던져서 2가 나오는 횟수, 2가 나오는 횟수, 특별히 2를 좋아하나 보네. 2가 나오는 횟수를 m가지, 그리고 2가 아닌 숫자가 나오는 횟수를 n가지라고 한답니다. 그럼 여기서 m하고 n 더해서 얼마가 되면 되는 거죠? m하고 n 더하면 얼마인가요? 네, 3이 되겠죠. 세 번 던졌으니까요. 세 번을 내가 던졌는데 뽕뽕뽕 던졌는데 그 중에서 2가 몇 번 나오느냐를 보고요. 그러면 그거 외에는 2가 안 나왔을 거 아니야. 1, 3, 4에 나오는 거를 또 n가지라고 잡은 거죠. 그러면 짠, 짜라란, 짜란 할 수가 있습니다. M하고 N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0, 3, 2. 자, 이렇게 2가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어. 한 번도 안 나오고 세 번 나온다. 아니면 하나 높이고 줄이고 높이고 줄이고 높이고 줄이고 더 이상 없거든요. 이렇게 2가 나올 수 있습니다. 2가 나오는 횟수라네, 얘가. 그럼 얘는 2가 안 나오는 횟수라는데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 네 가지 케이스가 있거든요. 거기 넣어보면 되죠. 넣었을 때 만족되느냐를 보면 되는 건데 0, 3이 되나요? 0, 3이 넣으면은 되죠? 네, 됩니다. 아, 요 케이스는 되는구나. 일단은 뭐 일단 된다. 이렇게 되고 1, 2 넣으면 되나요? 안 되거든요. 땡. 자, 2, 1 넣으면 되나요? 안 되고요. 3, 0, 2 넣으면 되나요? 되거든요. 그래서 오, 요 두 가지 케이스다라고 해서 이제 확률은 4분의 2 이러면 안 되고 얘가 M이 나오는 확률하고 N이 나오는 확률이 다르거든요. M이라는 건 2가 나오는 횟수잖아요. 2가 나오는 횟수. 그러면 M이 될 확률은 얼마일까요? 아, 2가 나오는 횟수. 2가 나오는 횟수. 2가 지금 안 나오고 2가 아닌 것만 3번 나왔단 말이야. 그럼 요거는 2가 아닌 숫자가 나올 확률이 뭐죠? 4개 중에 3개고 2가 나오는 거는 4개 중에 2니까 1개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얘만 3번 나오는 거죠. 그래서 4분의 3의 3승이다. 그 경우의 수는 그냥 한 가지가 되겠고요. 자, 얘는 그러면은 얘도 뭐지? 얘는 2만 지금 3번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2분의 1만 3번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두 개 더하면 끝이네 그냥.
4분의 2.
아, 4분의 1, 4분의 1. 4개 중에 하나. 그래서 이렇게 갖고 두 개만 더하면 끝이에요. 0, 3이 나오거나 3, 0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 되는 것이고, 그러면 그게 이제 4개 중에서 0개니까 어차피 한 가지가 되는 거죠. 몰빵이니까. 다 너 나와라, 너 나와라니까 한 가지가 되는 거라서 두 개 더하면 되는 거고, 얘가 64분의 27이고 얘는 64분의 1이니까 두 개 더하면은 64분의 28이라서 4로 약분하면은 16분의 7 되겠습니다.